희바가 일 년 넘게 쓰고 또 여러분 키보드를 바꾸게 돼가지고 또 준비한 희바 뭘사지 영상 만나볼 제품은 바로 이겁니다. 앱코 해커 제품 k 구오피 v thre를 여러분 샀거든요. 색상은 보신 대로 검은색이랑 그리고 화이트가 여러분 있습니다. 화이트랑 검은색. 키보드를 사니까 여러분 이것도 주더라고요. 장패드, 그쵸? 이 장패드가 여러분 생활방수가 된대요. 같이 이따가 또 깔아볼게요. 기존에 여러분 썼던 키보드도 여러분 무접점이었거든요. 거의 일 년 반 만에 여러분 키보드를 바꾼 이유가 엘이디가 여러분 안 나와가지고 좀 심심한 감이 있어가지고 좀 바꾸게 된 것 같아요. 구구오피가 여러분 생겼으니까 구육오피는 여러분 어떻게 하죠? 무료나눔 해야 되는 건가 이거? 이번 영상 좋아 이천 개 넘어가면 생각해보는 걸로. 그래서 오늘 주인공 k 구오피 v three 같이 한번 만나볼게요. 출발! 로지텍 장패드에서 한번 바꿔볼까요? 와우! 진짜로 이쁜데 여러분? 되게 로고도 여러분 없어요. 그냥 장패드네? 이 위에서 같이 오늘 주인공 k 구오피 같이 한번 개봉해볼게요. 뽁뽁이를 치우면은 키보드가 보일 것 같습니다. 와, 오랜만에 만나보는 그런 느낌인데? 이런 느낌? 희바가 여러분 블랙으로 샀어요. 화이트가 없어가지고 블랙으로 좀 샀습니다. 블랙. 상자 안에 보니까 여러분 매뉴얼도 있고요. 붓이랑 그리고 리무버가 있네요. 기존에 여러분 화이트를 썼다가 블랙으로 여러분 사니까 뭔가 더 간지나지 않아요? 블랙이 더? 디자인은 좀 비슷한 것 같은데 이게 여러분 좀 다르더라고요. 키보드 상태 엘이디가 좀 다른 것 같습니다. 기존과. 역시 여러분 유에스비에 금도금이 되어 있고요. 뒷면을 보니까 여러분 받침대 쪽에 뭔가 고무 파킹이 돼 있네. 미끄러지지 말라고요. 그쵸? 그냥 여러분 깔끔한 색이 여러분 이쁘지 않나요? 키보드? 키감 여러분 진짜 지금 궁금하거든요. 바로 한번 들어볼까요? 기존에 썼던 무접점 구육오피와 과연 느낌이 똑같을까요? 다를까요? 들어보세요. 어, 느낌이 살짝 다른 것 같기도 하고, 진짜로 무접점 쓰다 보니까 다른 뭐 청축이나 광축 같은 거 못 쓰게 되더라고요. 진짜. 진짜 무접점이 진짜 소리도 적고 게임할 때 진짜 피해 안 가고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진짜. 전 키보드랑 같이 한번 여러분 쳐볼게요. 좀 다른가 똑같은가 보기 위해서. 구육오피부터 조금 더 경쾌하다 해야 되나 이걸? 이런 느낌이었다면은 구구오피는? 그쵸? 느낌이 달라. 조금 더 어둡네 느낌이. 그러네. 느낌 가시죠? 조금 더 조금 더 사각사각? 이제 여러분 키보드 엘이디를 같이 보려고 하는데 기존 썼던 구육오피가 여러분 불이 나온 곳이 여러분 두 군데밖에 안 나왔거든요? 그쵸? 이 두 군데 빼고 엘이디가 안 나왔는데 와, 차이 느껴지십니까? <laughs> 와, 이런 느낌 원했다고요. 와, 진짜 이쁘네. 와, 무지갯빛 엘이디 컬러 무엇? 키보드가 여러분 검은색이니까 더 이뻐 보이는 거 느낌 탓인가? 내 손 주위에 여러분 엘이디 불빛 보여요? <laughs> 이렇게 밝은가 봐.
와, 손 주위에 다 빛이 반사되네. 이제 엘이디 컬러 모드 같이 볼게요. 에프엔키로 이제 할 수가 있는데 에프엔키로 이제 일 번부터 오 번까지 있다고 해요. 에프엔키 일 번 모드는 그냥 단일 컬러 엘이디라고 합니다. 이런 식으로, 그쵸, 한 색만 보여주는 것 같아요. 근데 색상이 좀 바뀐다? 그쵸, 주황색이었다가 노란색으로 이제 변했다가 이게 점점 색깔이 달라지네. 이제 초록 색깔이고, 이런 뭔가 따뜻한 색깔이 있다면은 좀 이제 차가운 색상 이렇게 있죠? 색깔이 점점 변하는 것 같아요. 에프엔키 두 번째 모드는 이제 유성우 모드라고 하는데, 유성우. 유성우? 키보드 치는 곳만 색깔이 변합니다. 느껴지십니까? 색깔 변하죠? 뭔가 피아노 느낌, 피아노? 이게 유성우야? <laughs> 이것도 괜찮네. 에프엔키 세 번째 모드는 이제 리플 모드라고 뭔가 엘이디가 좌우로 퍼지는 모드라고 합니다. 좌우로 퍼지는 모드? 아, 이런 느낌. 이런 느낌, 이런 느낌. 좌우로 퍼집니다. 뭔가 물방울 떨어뜨리는 느낌? 네, 에프엔키 네 번째는 이제 숨쉬기 모드예요. 숨쉬기 모드. 키보드 엘이디가 숨을 쉬어요. 밝았다가 어두웠다가. 마지막 에프엔키 오 번은 이제 뭐 데모 모드라고 열 가지 기능이 있다고 해요. 우와, 뭐 이렇게 휘황찬란해? <laughs> 이런 기능도 있고 이런 기능도 있고요. 막 좌우로 퍼지네, 막 색상이. 엘이디 컬러 무엇? 와, 이건 그냥 여러분 물결처럼 흐르네. 이번에 이러면 엘이디가 위로 올라갑니다. 이번에 엘이디가 교차를 하네요. 와, 이거 진짜 구만 구천 원짜리 맞아? 거의 한 십 얼마짜리 같은 느낌이. 이번 건 여러분 교차라는 게 아니라 모이네. 진짜 열 가지라고 하는데 진짜 열 가지 있는 것 같아요. 진짜 다양하다. 하여튼 결론적으로 엘이디는 합격이다. 키감도 좋고 색상도 괜찮고 엘이디가 되게 여러분 이쁜 것 같아요. 어떻게 보셨나요? 하여튼 여러분, 그리고 여러분 또 마우스도 여러분 좀 바꾸고 싶은데 여러분 괜찮은 마우스 없나요? 희바가 지금 여러분 지 백이를 쓰고 있는데 로지텍 아니어도 좋으니까 괜찮은 마우스 좀 추천 댓글에 한번 적어주세요. 여기까지 희바였습니다. 희바 이.